여기서 아까 갑자기 탁 끊어졌는데 배터리가 다 됐다고 끊어진 거네요. 이거 아까 183 근데 73이죠? 173 17 그냥 70으로 해갖고서 11 11 90이 되는데 190에서 17 빼게 되면 1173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하면 되고 이번에는 몇 번? <clears throat> 2 다시 아까 2 다시 몇 6번이니까 7번. 7번 문제. 이 7번 문제는 예, 이거에 대한 거예요. 이렇게 이런 구조, 이런 거. 길이가 다 같은 평행사변형. 길이가 다 같은 평행사변형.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그래서 equi 길이가 다 같다. Equilateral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Equilateral 평행사변형. Parallelogram. 이게 뭐예요? 평행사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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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quilateral 등변이죠, 등변. 변의 길이가 다 같은 평행사변형, 등변 평행사변형. 그게 이제 <clears throat> equilateral parallelogram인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clears throat> rhombus라고 하죠. Rhombus. Rhombus. 이거는 rhombus. 아, 마름모예요. 마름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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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름 모양이라는 뜻이 마름 모양. 마름모는 이런 걸 마름모라고 하는데 다이아몬드 모양. 그 마름모? 마름모는 마름이라는 생물에서부터 하는 거예요. 물풀 중에 물풀 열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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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하게 생긴 게 있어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뾰족뾰족하게 바늘이 있고 뾰족뾰족 바늘이 있고 여기 뭐 꽃이 피고 여기 줄기가 이렇게 달려갖고 이렇게 그 <clears throat> 물풀에 열매가 열리는 게 있는데 요 모양이 마름이라 이걸 마름이라고 하는데 이걸 마름, 그 마름 모양이 돼갖고 마름모라고 하는 마름모. 마름모를 영어로는 더 어렵게 rhombus, 우리말도 더 아주 어려운 마름모 이렇게 하고 있죠. 이 마름모의 대각선, 대각선 또 뭐라고 해요? 대각선, 대각선 두 개의 대각선 있죠? 대각선, diagonal, diagonal, diagonals, 대각선이죠. 대각선. 마주보고 있는 각끼리 서로 연결하는 선이다 해갖고 대각선. 요 각과 요 각과 그 꼭지점을 연결하는 것 대각선. 대각선 두 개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 두 개가 서로 수직이다. 두 개의 대각선이, 두 대각선이 수직이다. 임을 증명하라 하는 거예요. 두 개의 대각선이 수직임을 증명하라. 수직이라는 것도 여기서 또 이런 용어를 쓰고 있죠. 뭐라고 하죠? Perpendicular. 에이, 여기다가 지금 Perpendicular. 이 용어들에 익숙해져야 돼요. 두 개의 대각선이 수직이다. 대각선이 수직이다. 그런데 그 마름모의 특징이 그렇다. 마름모라는 것은 두 개의 대각선이 수직이다 라는 것을 증명해라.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증명하는 방법. 벡터를 이용해서 증명하는 거죠. A 벡터, 요걸 B 벡터로 갈 적에 A 벡터, 요걸 B 벡터로 갈 적에 A 벡터, B 벡터에 더한 것은 합은 뭐예요? 합. 합은 이 벡터죠. 이거 대각선 벡터, 긴 대각선 벡터, 이것이 합이에요. A 플러스 B죠. 또는 B 플러스 A 해도 되죠. B 플러스 A 해도 돼요. 그리고 이건 뭐예요? 이거 이 벡터. 이 벡터는 어때요? A 마이너스 B죠. 다른 대각선은 또 하나는 A 마이너스 B예요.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벡터, A 플러스 B 벡터. 두 개가 있는데 이것이 수직임을 증명하려면, 서로 수직임을 증명하려면 이걸 증명하면 되죠. 자, 여기다가 좀 공간을 이렇게 좀 확보를 합시다. 이렇게 확보하고 A 마이너스 B하고 A 플러스 B하고 내적을 해서 A 마이너스 B는 지금 이 대각선 벡터입니다. A 플러스 B 벡터는 요 대각선 벡터, 노란 벡터. 이것이 이거라고 하면은 두 개가 수직이 되는 거죠. 이거이면 이걸 증명하면 되는 거죠. 자, 이걸 증명하면 돼요. 증명하면 되죠. 자, 그러면은 그 A 마이너스 P, A 플러스 B 하게 되면은 이건 뭐가 돼요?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네요. 그냥 그건 제로죠. A <clears throat> 중간 과정 잠깐 쓸게요. 여기다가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내적을 해봅시다. 그러면 A dot A 마이너스 A dot B 마이너스 B dot A 플러스 B 마이너스구나. B dot B가 되는 거네요. 아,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죠. 근데 이거는 이거는 A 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A dot B가 되고 얘는 P, A dot B 같죠? 뒤집어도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서로 없어져요. 마이너스 B 제곱. 그래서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쳐갖고 이게 A 마이너스 B가 되는데 이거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아, 0이 아니지? 일단 이거는 이걸 증명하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 이것은 이렇게 되죠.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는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 되죠. 그런데 이게 지금 그 rhombus 마름모라는 것은 A의 크기와 B의 크기가 같은 거죠. 지금 여기서 equilateral 등변 평행사변형이죠. AB가 같아요. AB가 같아요. A의 크기와 B의 크기가 같아요. 같죠? 그래서 얘는 그래서 제로가 되네. 제로. 결국 A-B, A 플러스 B가 내적을 취했을 때 제로니까 A-B 벡터와 A 플러스 B 벡터가 서로 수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결국 두 대각선은 수직이다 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얘기할게요. 그 대각선의 벡터식을 구했는데 A-B와 A 플러스 B예요. 그것을 내적을 취해서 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인데 A제곱 A하고 B는 같은 거니까 결국 0이 된다. 결국 두 개의 벡터를 내적을 취해서 0이 된다라는 것은 두 벡터가 서로 수직이다라는 거죠. 두 벡터가 서로 수직이다. 다시 말해서 두 개의 대각선 벡터가 서로 수직이니까 두 개의 대각선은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것을 증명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정도 하고 이제 그 다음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